제가 바로 요 한 몇 주 전에, 한 2주 됐네요. 독일 평화교회 회의에 갔었습니다. 회의를 이렇게 이 사람들 하더라고요. 한 80명 모인 회의였는데 이 사람들 회의에 제가 참석해서 좀 깜짝 놀란 게 있는데, 이 사람들이 독일 23개 주 교회에서 평화 담당, 거기는 평화 담당 목사들이 있더라고요. 평화 교육, 평화 문제를 담당하는 그 목사들이 23개 주에서 다 왔고요. 그리고 이제 동서독 교회 대표들이 오고 또 세계 15개의 나라에서 평화신학자들 이런 사람이 왔던데, 한 80명 모인 자리인데 주제가 정당한 평화교회가 되는 길. 그리고 이제 부제로 붙인 게 사회 변혁과 교회 갱신, 이렇게 딱 잡았습니다. 저는 굉장히 제가 놀란 게, 이 사람들은 이 독일 교회는 아주 제도교회입니다. 그리고 국가교회 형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부와 함께 협력하고 종교세를 받아서 이제 교회에게 돈을 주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 활동은 이제 국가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이 독일 교회 형편인데, 독일 교회 내에서도 그렇게 국가교회라는 그 명칭을 듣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그런 신학자들도 있습니다만 현실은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교회가 지금 평화교회가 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회입니다. 제가 독일 교회의 평화교회로 가는 움직임을 먼저 말씀드리는 것은, 이 평화교회라는 것, 이 신앙에서도의 평화의 신앙, 평화의 영성이라는 것은 사실 우리 교회 신앙에서는 보편적인 신앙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기독교 2000년 역사에서도 이 평화는 주요한 신앙의 테마가 아니었습니다. 그런 흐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평화라는 이 메시지가, 성경에 분명히 있는 이 메시지가 교회 실천적인 신앙의 주제로 삼고 붙잡고 온 교회들이 있죠. 이제 그런 교회를 평화교회라고 합니다. 이제 그런 교회들로서 대표적으로 세 개의 교회를 얘기하는데, 그 중에 이제 그 세 개가 퀘이커, 메노나이트, 브레드린, 이런 세 개의 교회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이 교회들은 다 종교개혁의 자녀들입니다. 종교개혁의 교회들입니다. 다 종교개혁 이후 탄생한 교회들이죠. 근데 그런 점에서도 이 종교개혁에서 이 평화라는, 평화영성이라는 게 굉장히 핵심적인 주제가 될 텐데, 다시 이제 종교개혁의 주류를 이뤘던 루터교라든지 장로교라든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개신교의 여러 뚜렷한 교회들은 이 평화 문제는 자신의 교회 신앙의 주요한 걸로 간주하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거를 굉장히 강조하고 그거를 신앙의 아주 금과옥조로 삼고 지내온 교회가 평화학교라고 합니다. 여기 사진에 보면은 사진에 검정 모자를 쓴 사람이 조지 폭스, 이 퀘이커 운동의 창시자라고 불리우는 사람이죠. 그리고 이제 옆에 있는 그 산이 영국의 그 중북부 랭카셔 지방이라고 불리우는 그런 곳에 있는 펜들힐이라는 거대한 힐입니다. 조지 폭스가 아마 저쪽 마을이겠죠. 저쪽 마을에서 이 펜들힐을 넘어오면서 소위 말하면 각성을, 종교적인 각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퀘이커들에게 이 펜들힐은 아주 그 특별한 의미를 갖는 그런 곳이죠. 이 조지 폭스는 1624년 출생했는데 구두수선공이었습니다. 그런데 19살 때 이렇게 계속 구두만 고치고 내가 살아야 되나 하는 그 자기 인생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면서 그래도 사람이 한번 살면은 진리를 알고 또 진리를 따라 한번 살아야 될 게 아니냐, 아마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저곳에 이제 진리가 무엇인가, 내가 내 삶을 바쳐서 살아야 될 길이 무엇인가, 이런 거를 찾으러 다녔는데 그렇게 찾지를 못한 것 같고, 또 이 조지 폭스의 이 저널 일기에 보면은 교회에 가서 그 진리를 많이 찾으려고 했는데 헛됐다. 자기가 정말 가슴으로 받아들이는 진리가 교회에 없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진리를 찾아서 집을 떠나서 이렇게 방랑하는 그런 생활을 하게 됐는데, 당시 영국 사회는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꽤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통틀어서 seeker, 구하는 사람들, 이렇게 이제 불리는 일단의 사람들이었는데, 당시 유럽 대륙에서는 이제 종교개혁이 이미 시작됐고, 그러나 이제 영국에서의 종교개혁은 청교도 혁명이라고 불리우는 것이죠. 예, 청교도 혁명에 이 사람들도 가맹을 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바꿔야겠다. 캐토릭으로서는 안 된다. 이런 종교개혁 운동 속에 이 조지 폭스도 젊은 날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조지 폭스가 이제 그렇게 진리를 찾으러 다니다가 이 펜드리를 넘어오면서 각성한 그 내용이 이런 겁니다. 진리가 그동안 어디 바깥에 다른 누구로부터 배우고 배워야 할 어떤 외적인 것이라고 생각해서 자기가 찾으러 다녔는데 보니까 진리를 가르쳐 주시는 그리스도가 어디 밖에 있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있구나 하는 각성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 어디를 돌아다니면서 또 누구의 말을 들으면서 진리를 찾고자 하는 것, 이것이 헛된 것을 이 사람이 알고 그 이제 펜드릴에서 그 각성을 하고 내려와서 자기가 각성한 것을 그 마을에 있는 또 시커들 친구들한테 얘기를 하고, 나는 이제 돌아다니는 것을 멈추겠다. 그러면서 그 자리에 앉아서 자기 속에 있는 선생님 그리스도로부터 배우는 그 일을 이제 시작한 거죠. 이 조지 폭스의 경험은 굉장히 당시 시커들에게 새로운 운동으로 이렇게 받아들여져서 그런 운동이 이제 곳곳에서 일어났고, 또 이제는 시커들은 이제 둥그렇게 앉아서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속에서부터 들려지는 말씀을 듣는 침묵의 예배를 드리고, 그래서 그러던 사람들의 현상이 이렇게 좀 몸이 이렇게 부르르 부르르 떠는 거죠. 이렇게 영적인 체험을 하면은 이렇게 이게 떨고 가는 거를 사람들이 지나다니면서 보면서 좀 특별한 사람들인데 이렇게 떠는 놈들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붙인 게 퀘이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퀘이커라는 말은 조금 폄하하는 이런 말이지만 퀘이커들은 그 말을 그대로 자기의 또 말로 받아들여서 지금은 퀘이커라는 말을 쓰죠. 원래 자기들 쓰는 거는 Children of Light, 그러니까 빛의 자녀들이다, 이런 말도 썼답니다. 왜냐하면은 이 사람들이 이제 침묵 가운데 조용히 내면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말씀을 들으려고 앉아 있는데 공통적으로 경험되는 게 빛의 경험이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물리적으로 표현할 수 없는 어떤 그 빛으로 말할 수밖에 없는 그 영적 체험의 세계가 공통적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자신들을 가르쳐 빛의 자녀들이다. 그리고 그게 이제 요한복음의 복음서에서 있고 그렇게 됩니다. 퀘이커들이 자신의 신앙의 가장 그 독특한 점이라고 자기를 이렇게 고백할 때 한 것이 또 평화의 영성입니다. 그래서 퀘이커들은 개인의 종교적 자유를 아주 누구든지 자유롭게 이렇게 만끽할 수 있도록 터치를 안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도 이 사람들은 목사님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둘러 앉아서 조용한 침묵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누구든지 일어나서 그 말씀을 증언할 수 있다. 이런 그 영적 평등성 이런 거를 갖고 있는데, 그러나 단 한 가지 면에서는 집단, 퀘이커라고 불리우는 사람은 지켜야 될 것이 있다. 그게 평화입니다. 만약에 평화의 그 원칙을 지키지 않으면 이 퀘이커로서 제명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독특한 퀘이커의 영성의 독특한 점이 이 평화의 영성이죠. 그 다음서부터는 이 사람들은 절대 그 외적인 이런 물리적인 힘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일, 그런 거는 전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해야 될 일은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인 무기를 가지고 싸웁니다. 이런 표현을 하면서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분쟁이라든지 전쟁, 갈등, 폭력이 있을 때 절대 그거를 거기에 참여하지 않는 그러한 이 집단적 교회의 전통을 세웁니다. 이 퀘이커들의 평화운동이 1, 2차 세계대전 때 양심적 병역 거부 운동으로 이제 활발하게 꽃을 핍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현재도 양심적 거부 운동이 불법이기 때문에 감옥을 가게 돼 있지만, 영국에서는 이 퀘이커들이 1, 2차 세계대전 때 양심에, 나는 내 신앙 양심상 다른 사람을 쏘는, 죽이는 그런 전쟁에 갈 수 없다는 그런 신앙 양심에 따라 군을 거부하니까 참 대단한 건 영국 정부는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1차 세계대전부터. 이유는 그것입니다.
개인의 양심이 국가보다 우선한다 하기 때문에 그런 퀘이커들의 양심을 받아들이죠. 그리고 이제 그것이 미국에 건너가서 조금 미국에서는 힘들었지만 미국 법정에서도 받아들여져서 퀘이커들이 양심적 거부를 하게 되는데, 문제는 대중들의 감정이었습니다. 법적으로는 그들을 인정을 하지만 군대를 전쟁 시에 군대를 안 간다 그러니까 자기 자식들 군대 가고 이러는 사람들이 화가 나는 거죠. 너희들은 비겁한 아주 나쁜 놈들이다. 나라를 지키는데 너희들은 그냥 놀고 먹는 그런 놈들 아니냐. 희생을 안 당하려고 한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돌도 던지고, 미국이 특히 심했다고 합니다. 영국에서도 있었지만 퀘이커 모임 하우스에 돌도 던지고 이러는 사나운 그런 기운들이 대중들로부터 왔을 때 이 퀘이커들이 생각한 건 그겁니다. 맞다. 저 대중들이 우리를 그렇게 하는 거는 맞는 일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전쟁에 우리가 나가지 않는 게 우리 양심의 용기에서 한 일이라는 걸 우리가 보여줘야 된다. 그러려면은 전쟁에 나가서 그 위험을 무릅쓰는 그 사람들의 못지않는 위험을 각오하고 우리가 이 전쟁 시기에 좋은 일을 해야 된다. 이러한 결의를 하고 해낸 일이 지금 우리가 말하는 대안적 복무입니다. 그러니까 대신 전쟁터에 군대로는 안 가지만 그러나 그에 못지않게 위험한 일들을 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일이 제가 뒤에 이제 보여드릴 거지만 요 ambulance unit이라고 하는 전쟁 시기에 그 민간인 지역에 폭격이 이렇게 떨어질 때 사람들은 다 피난하지만 이 퀘이커 대안 복무자들은 그 폭탄 떨어지는 곳에서 이렇게 부상을 당한 사람들을 빼내는, 실어내는 그런 일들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일들을 보면서 영국 시민들의 이 정서가, 감정이 바뀝니다. 아, 저 사람들은 전쟁에 안 갔을 뿐이지 진짜 하는 일은 정말 위험한 일, 그리고 정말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일을 하는구나 해서 이렇게 상당히 그 정서가 바뀌는 그런 일도 하고 그럽니다. 이 사람들의 1, 2차 세계대전에서의 그 평화운동은 이제 노벨 평화상을 타게 됩니다. 1947년에 퀘이커 평화운동이 노벨상을 탑니다. 그 퀘이커들의 노벨 평화상을 타면서 퀘이커들이 노벨 평화상 그곳에 가서 뭐라고 해요? 강연을 이렇게 하는데, 퀘이커들은 자신들의 평화 영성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의 평화 영성은 적과 아군의 차이가 없다. 우리에게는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이 정신을 갖고 전쟁터에서 일을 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 독일의 유명한 희망의 신학자라고 불리우는 유르겐 몰트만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몰트만이라는 신학자가 이 신학자가 되게 된 동기에 퀘이커가 있습니다. 몰트만이 2차 세계대전 때 종군을 하다가 전쟁 포로가 됐답니다. 전쟁 포로 수용소에서 지내는 동안에 어떤 구호 봉사자들이 와서 이렇게 옷을 나눠주고 먹을 거를 이렇게 퍼주는데, 이 포로들과 포로를 지키는 경비병 군인들하고 똑같이 대우를 하더라는 겁니다. 똑같이 퍼주고 똑같이 처우하고 똑같이 이렇게 대우를 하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이 몰트만이 좀 의아해서 물어봅니다. 당신들이 누군데 이렇게 우리 포로한테도 이렇게 따뜻하게 해줍니까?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퀘이커였다. 그리고 퀘이커가 얘기하길 당신도 똑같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는 그 말이 몰트만에게 희망의 신학의 하나의 그 모티브가 됐다. 이런 얘기도 제가 드린 적이 있습니다. 퀘이커에서 가장 특징적으로 우리가 보는 이 침묵 예배의 광경입니다. 대개 이렇게 퀘이커들은 침묵 예배를 드리죠. 대개 둥그렇게 만들어서 침묵을 하고, 침묵을 할 때는 개인적으로 하지만 공동체적으로 침묵을 합니다. 이게 이제 퀘이커 침묵 예배의 매우 독특한 점이죠. 대개 현대 퀘이커들이 침묵 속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나 이런 질문들을 듣습니다. 침묵 안에서는 무엇이 일어나나 이렇게 얘기하면 이 사람들은 대개 세 가지 정도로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합니다. 침묵 속에서는 기다리는 것이다. 그리고 듣는 것이다. 그리고 분별하는 것이다. 이게 세 가지가 침묵 속에서 일어나는 영적인 운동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을 기다리나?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기를 기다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침묵 속에서는 마음의 귀를 깊이 기울여서 그 음성이 들려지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 뭐 영어 표현은 뭐 집중해라, 뭐 여러 가지 말이 있고, 또 침묵을 실제로 경험을 하면은 저도 뭐 지금도 많이 그러고 처음에는 더 그랬지만 눈을 감고 조용히 있으면 별 오만 가지 생각이 다 스쳐갑니다. 그리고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것까지 어느 때는 이렇게 떠올라옵니다. 저도 펜드릴에서 이렇게 지내는데 3년 전에 제가 겪었던 일이에요. 그때 좀 화가 난 일이 있었어요. 좀 화가 나서 도저히 내 이해할 수가 없다. 어떻게 저럴 수 있나. 그래서 막 화가 났는데 풀지는 못했어요. 그러고 잊어버렸던 거죠. 근데 앉아있는 침묵 속에 그 분노가 저한테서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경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예측하지 못하는 일들이 침묵 속에서는 올라오죠. 올라오는데 이 퀘이커들은 그런 침묵 가운데서 어떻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뚜렷하게 뭐 지침을 주는 건 없습니다. 다만 몇 가지 큰 흐름으로 그럴 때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는 어드바이스, 그 사람들은 충고해 준다 이런 얘기를 하지, 우리 교회처럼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는 이런 거는 비교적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 그 침묵 속에서 일어나는 일을 다 자기가 감당할 만한 일이라고 보고 그것을 그대로 즐기고 그것을 그대로 놔둬라 이러는 분도 있고, 너무 그런 것에 시달리다 보면은 정말 내 속에 있는 참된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는데 하니까 좀 집중하는 훈련을 해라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퀘이커들에게 이 침묵 예배라는 것 이런 거구나. 아주 그 본질로 가까이 가기 위해서 최대한의 인간적 형식을 벗겨낸 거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함석헌 선생님 제가 꼭 소개해 드리고 싶습니다. 함 선생님은 퀘이커를 평화의 종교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좋아하셨습니다. 퀘이커리즘 is a religion of peace. 함 선생님이 이제 우리 기독교인으로서 이제 사신 분인데, 이분이 기독교에 절망한 거는 2차 세계대전 때 교회가 아무것도 못하는 거 보고 절망하셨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국가들이 싸울 때 교회가 국가 위에서 평화를 이끌어야지 그러지 못하나. 그리고 이제 교회, 기독교라는 거는 이거 이제는 시대를 다한 거 아닌가. 새로운 종교가 나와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많이 이분이 하셨다고 합니다. 그 새 종교가 어떤 건가. 그때 이제 이분이 찾은 게 퀘이커죠. 어떤 소식을 들었냐면 2차 세계대전 때 국가들의 전쟁을 결연히 반대하고 그리고 퀘이커들은 평화의 길을 걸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신 다음에 함 선생님이 퀘이커에 그때부터 심취하시죠. 그래서 이분이 이제 펜더릴도 가시고 우드브룩도 가시고, 그리고 이제 세계 퀘이커들이 또 함 선생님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우리 나라에서도 이분은 정말 평화의 영성을 걸었고 그런 차원에서 기독교에 대해서 호되게 비판을 많이 하셨고, 그래서 아마 기성제도교회에서는 함 선생님을 또 다시 배척하는 그런 일도 있었다고 봅니다. 그러나 저는 독일 교회에서 제가 가졌던 이 감동, 아, 이렇게 이제 큰 교회들도 이제는 평화교회로 움직이는구나. 독일도 이렇게 움직이는 바에는 우리 한반도에 있는 우리 크리스찬들, 기독교인들도 이제 이 흐름으로 갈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